안녕하세요, 솜사탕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색종이로 핸드폰 거치대를 만들 건데 지금도 쓰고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지금 바빠서 이렇게 필통으로 대충 받침대에 두고 이제 준비물은 색종이밖에 없어요. 그냥 간단하게. 그냥 뭔가 약간 더 깔끔하게 하려면 딱풀도 준비하셔도 돼요. 그리고 먼저 색종이가 양면인 게 좀 더 편하거든요. 전 양단면 다 있어가지고. 저는 이번에는 동생 엄마 드리려고 그냥 연두색으로 해보겠습니다. 먼저 색종이가 이게 좀 더 이게 지금 연두색인데 얘도 초록색으로 보이거든요. 화질 때문에. 먼저 자신이 원하는 색깔이 보이도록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. 이게 맞아요. 그리고 이거 반을 잡아주시는데 이게 좀 선이 정확하고 반듯하고 좀 선명할수록 더 이게 좀 더 예뻐요. 그리고 이렇게 반씩 잡아주는데 종이접기 용어로는 거의 대문접기. 제가 종이접기를 작년에 어렸을 때 배워가지고 이거 다 접어주시고, 이렇게 귀찮더라면 그냥 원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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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빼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줘야 되는데 귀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접어도 되는데 선을 제대로 맞추기 위해서라면 이렇게 접으셔야 돼요. 근데 종이접기는 거의 다 선명하고 선이니까 그게 생명이죠. 그리고 이렇게 접으셨다면 피고, 그리고 왼쪽 있잖아요. 이쪽 왼쪽을 펴가지고 잠깐 더 올리고 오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좀 더 올렸어요. 안 보이실까봐. 왼쪽을 여기 끄트리 쪽 있잖아요. 이쪽을 앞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쪽을 여기 선이 있어요. 획이. 제가 그릴게요. 괜찮으니까. 잠시만요. 볼펜으로. 이 선 있잖아요. 이 선을 앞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리고 이쪽, 모르실까봐 이렇게 해줘요. 그리고 이쪽 선을 이렇게 이쪽 선에 맞춰서 위로 쭉 올려주세요.
그리고 옆쪽을 이제 그냥 내리시면 돼요. 옆쪽을. 근데 이제 한 면은 완성됐어요. 완성됐다면 이거를 여기를 벌려가지고 벌리면 이렇게 되거든요. 거기다가 이거를 넣어주세요. 그 상태로. 이렇게 돼. 약간 앞에 배 모양 되는데, 그리고 이제 오른쪽을 펴가지고, 그리고 이거를 또 반 접고 이쪽 손에 맞게 또 이쪽 손에 또 맞게 접고, 그거 그냥 똑같이 하는 거를 반복하는 거라서 또 이쪽 손에 맞게 접어가지고 그냥 이대로 놓으면 이렇게 돼요. 배 모양. 근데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안 거쳐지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, 약간 이게 어려운데 그냥 이거 뒤집어가지고 이거를 쫙 우선 그냥 이렇게 여기 끝다리만 약간만 잡아가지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접어주시면 이렇게 돌려가지고 접으시는 게 좀 더 편해요. 접어가지고 하면 이렇게 거치대가 있는데, 이걸 어떻게 거치냐, 이거를 한번 이 상태로 거치대하면 이렇게 돼요. 손 다 뗐어요. 손 여기 있어요. 다 뗐어요. 이렇게 거치대가 됩니다. 빠빠이.